가출한 엄마 보고 싶다는 네 살 딸아이의 엄마 욕 시킨 아빠. 이십사일 네 살배기 어린 딸에게 가출한 엄마를 향해 욕설하도록 강요한 아빠 A씨가 아동복지법상 아동학대 혐의로 벌금 팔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또 A씨는 아동학대 치료 프로그램 사십 시간 이수 명령도 함께 받았습니다. A씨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강원 춘천시 자신의 집에서 아내가 가출한 사실에 불만을 품고 첫째 딸 B양과 둘째 딸 C양 등 두 딸에게 엄마를 향해 욕설하게 함으로써 학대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당시 A씨는 자녀들이 욕설하는 모습을 자신의 휴대전화로 촬영하기도 했으며 또 B양이 동생 C양을 뒤에서 안고 누워있는 상황에서 두 딸의 엉덩이를 쳤으며 똑바로 해라고 말하면서 B양의 머리와 얼굴을 손으로 친 혐의도 함께 받았습니다. 이어 비슷한 시기에 B양이 엄마가 보고 싶다고 하자 A씨는 B양에게 또다시 엄마 욕을 하라고 시킨 거로 밝혀졌습니다. 이번 담당 부장판사는 피고인은 피해 아동들의 아버지로서 이들을 보호하고 양육할 의무가 있는데도 피해 아동들을 신체적, 정서적으로 학대해 죄질이 좋지 않다며 이어 양형 이유에 대해서는 다만 A씨가 범행을 인정하고 반성하는 점, A씨와 피해 아동들의 친모 사이의 이혼이 확정됐으며 친모가 친권자와 양육자로 지정돼 A씨가 양육비를 약속대로 지급하는 점 등을 참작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상 다모아 뉴스였습니다.